양민혁 어쩌나 QPR 감독, 구단 미래 어둡다 사임할 듯 양 재임대 계획 날벼락. 잉글랜드 챔피언십 소식입니다. 퀸즈파크 레인저스, 큐피알의 마르티 시푸엔테스 감독이 크리스티앙 누리 씨이오와의 갈등으로 사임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푸엔테스 감독은 강등 위기에서 팀을 구해냈지만 구단 운영 방식과 미래 비전에 대한 이견으로 마찰을 겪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토트넘에서 임대와 큐피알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한국 유망주 양민혁 선수의 향후 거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양민혁 선수는 큐피알에서 빠른 적응력을 보이며 꾸준히 기회를 얻고 있으며 그의 잔류 여부는 큐피알의 차기 시즌 감독 및 운영 방향과 밀접하게 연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양민혁 선수의 발전을 위해 QPR 재임대를 주장하고 있으나 시푸엔테스 감독이 팀을 떠날 경우 새로운 감독의 구상에 따라 양민혁 선수의 미래가 불확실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 후 토트넘 복귀 가능성도 함께 제기되는 가운데 QPR 구단 내부의 불안정한 상황이 양민혁 선수의 다음 시즌 거취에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